PowerPoint 열 배 빨라지는 기술 마스터를 마스터하라 시작하겠습니다. 제 영상 콘텐츠는 지금 보시는 세 가지를 목적으로 하고 있죠. 지금 이 영상은 효율성을 추구하는 파워포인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면 피피티 제작이 열 배쯤 빨라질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다음 영상인 PowerPoint 열 배 빨라지는 기술 피오티엑스를 잡아라 까지 보셔야 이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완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꼭 보시기 바랍니다. 기업에서는 최근에 피피티 제로 운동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PowerPoint 못 쓰게 하는 거죠. 이유는 시간 낭비하고 보여주기식 업무의 전형이라는 거죠. 이런 얘기를 듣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피피티를 제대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PowerPoint 마스터를 이해하는 겁니다. 시간 낭비 괴물을 잡는 가장 중요한 기능이 이 마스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마스터를 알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 번째, 마스터가 뭔지 정의적으로 알아야 될 것이고요. 두 번째, 디자인으로서의 마스터가 뭔지 이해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로직으로서의 마스터가 무엇인지 이것까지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과 함께 마스터의 정의부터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자, 다음 어, 슬라이드 마스터 수정 가능, 그리고 슬라이드 크기와 비율 선택, 마지막으로 마스터 두 종류 이해, 요 정도만 여러분들하고 일단 첫 번째 스텝에서 이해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란 뭐냐? 이미지로 보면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흔히 볼 수 있는 피피티가 있고요. 그 뒤에 있는 거죠. 그래서 마스터를 뒤에서 조정하게 되면은 앞쪽에서는 수정이 불가해요. 그래서 마스터를 조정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바로 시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죠? 먼저 마스터를 가기 위해서는 보기 메뉴를 누르시고 그 다음 슬라이드 마스터를 눌러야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상단으로 쭉 올라가시게 되면 마스터 위에는 일 번이라고 써있는 슬라이드 마스터가 있고 아래쪽에 열한 명의 레이아웃 마스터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제가 먼저 도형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서 도형, 그 다음에 네모를 한번 쭉 긁어서 넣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 닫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닫을 때는 슬라이드 마스터 닫기로 이렇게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파란색 뒤에를 잡아볼까요? 네, 뒤에 있는 게 절대 잡히지 않습니다. 여기는 적용이 지금 파랗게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한마디로 앞쪽에 있는 내용들을 수정할 때는요, 뒤쪽에 마스터를 반드시 수정을 해야만 앞쪽에 수정이 가능하다. 이것이 마스터의 기본적인 기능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어, 우리가 슬라이드 마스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크기 또는 비율을 수정하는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최근에도 사 대 삼 비율을 쓰는 조직이나 회사, 학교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십육 대 구를 쓰는 조직도 있습니다만 에이포를 써야 한다고 얘기하시는 회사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마스터는 슬라이드 크기를 조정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더에서 해도 되고 여기서 해도 됩니다만 먼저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슬라이드 크기라고 있죠. 여기 네? 표준 사 대 삼으로 일단 되어 있고요. 와이드 스크린 십육 대 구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예를 들면 눌러서 에이포 사이즈로 줄여도 여기서 다 줄여지는 것이죠. 눌러보겠습니다. 쿡 누른 다음에 확인, 최대화. 자, 이렇게 되면 살짝 양옆으로 줄어드는 그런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터에서 기본적으로 이런 크기를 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하고 어, 우리가 피피티 작업을 해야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바로 뭐냐면 이거죠. 어, 슬라이드 마스터와 레이아웃 마스터 이 두 가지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어, 보시다시피 슬라이드 마스터는 전체 테마를 적용시키는 거고 슬라이드 마스터는, 아, 레이아웃 마스터는 개별적 디자인을 적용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바로 시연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죠. 위에 있는 이 슬라이드 마스터를 조정하면요. 아래쪽 보시겠어요? 레이아웃 마스터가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다시 옮기면 그대로 따라가죠. 또한 한 번 더 조금 줄여보거나 커보겠습니다. 보시나요? 테마 또한 같이 움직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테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깜빡이는 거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재미있는 건 뭐냐면 슬라이드 마스터에다가 이런 도형을 넣거나 특정한 것들을 하게 되면 전체 레이아웃 마스터에 다 적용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슬라이드 마스터에다가 이런 색상 넣는 것들을 그다지 즐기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에 있는 레이아웃 마스터에다가 삽입 메뉴로 제가 도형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꽉 채워서 넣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이것을 두 번째 마스터에다 그대로 갖다 붙이고 여기는 이렇게 갖다 붙여보도록. 그 다음 세 번째 여기는 가운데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제가 마스터 디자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엉망이긴 하지만 마지막 여기는 반을 뚝 갈라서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보시죠. 슬라이드 마스터 간에는 내가 슬라이드 마스터에다 적용을 한다 하더라도 다른 쪽으로의 전염이 되지 않습니다. 서로 상관없이 마스터 디자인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슬라이드 마스터 보기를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닫아보였을 때, 자, 뒤 잡히나요? 잡히지 않습니다. 어, 장표를 몇 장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방금 전에 만들었던 것들을 어떻게 적용하느냐. 먼저 삼 페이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클릭한 다음에 레이아웃을 갖다, 커서를 갖다 두시면 신기하죠? 방금 전에 만들었었던 디자인들이 그대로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눌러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수많은 슬라이드들을 작업을 먼저 하기 전에 뭘부터 해야 된다? 마스터를 디자인을 하고 이렇게 뭘 쓸 건지 디자인한 이후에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훨씬 더 빠른 우리 속도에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스터의 근본적인 개념 설명드리는데요. 자, 이렇게 얘기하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피티 마스터는 마스터 전체 컨셉을 지정하는 근본 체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아무도 정의를 안 해놔서 제가 정리를 좀 해봤어요. 그리고 어, 근본의 세 가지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 마스터는 수정이 가능한데 마스터에 가서만 수정이 가능하다. 두 번째, 크기 또는 비율을 선택해야 되며 마스터는 두 종류가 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만 마스터의 디자인을 할 수가 있다 입니다. 네, 두 번째와 세 번째 디자인과 로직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